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도네츠크의 민간인 거주지를 공습함으로 민간인 스물네 명이 목숨을 잃었다는 소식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주의 민간인 거주지역을 공습해 스물네 명이 숨졌습니다. 우크라이나 구조당국은 구일 오전 십일 시께 도네츠크주 야로바 마을이 공습을 받아 최소 스물네 명이 사망하고 열아홉 명이 부상했다고 전했습니다. 사망자 대부분은 연금을 받기 위해 야외에 줄을 서 있던 고령자들이며 도네츠크 주지사 바딤 필라슈킨은 사망자 가운데 스물세 명이 연금 수급자라면서 이건 전쟁이 아니라 순전히 테러라고 비판했습니다. 야로바는 최전선에서 약 팔 킬로미터 떨어진 마을로 전쟁 발발 이전에 약 천구백 명이 거주했는데요. 이 마을은 러시아군이 전쟁 초기 점령했으나 이후 우크라이나군이 탈환했습니다. 러시아는 도네츠크주 전역을 자국에 귀속시켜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군이 활공폭탄을 이용해 민간인을 정밀 타격했다며 러시아인들은 어디를 공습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속히 종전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러시아에 의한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무엇 때문인지 정확하게 아시는 하나님께서 주님의 정의로 판단하시고 다스리사 이 전쟁이 하나님의 공의가 실행됨으로 이제 끝을 맺어 주옵소서. 의로우신 주님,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영토에 대해 전쟁 범죄에 해당하는 많은 테러 행위를 멈추지 않으며 수많은 생명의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전쟁 범죄는 반드시 처벌되어야 하는 심각한 범죄이오니 국제기구가 반드시 처벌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종전협상으로 마무리되어 평화를 되찾게 하시고 양국의 전쟁 희생자 가족을 위로해 주시며 트라우마가 치료되고 파괴된 우크라이나 전국토가 재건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